그 문장에 어울리는 제스처를 알아서 취해 준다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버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한국에서 캡컷을 이용한 AI 아바타 영상 만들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한국에서 캡컷을 이용한 AI 아바타 만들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캡컷 말고 다른 AI 아바타 서비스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Hedra AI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이 사이트 접속을 하시고 나서 구글로 회원 가입 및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런 서비스들은 베타 기간 동안 무료로 계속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서비스들이 또 언제 어떻게 유료로 전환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저를 비롯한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렇게 알려드렸을 때 최대한 빨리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괜히 나중에 해야지 했다가 유료로 사용한다거나 아니면은 무료로 굉장히 제한적으로 이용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알려드렸을 때 빨리 사용하시면 좋고요. 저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빨리 정보를 찾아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Hedra AI로 넘어와서 이 사용 방법을 좀 알아볼게요. 중간에 try beta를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세 가지 부분이 있는데, 이 오디오 같은 경우는 지금 generate audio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문구를 입력하고 밑에 AI 음성을 선택해가지고 AI voice를 만드는 부분이고요. 옆에 import audio 같은 경우는 내가 녹음한 음성 파일을 업로드하거나 이 스타트 레코딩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녹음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옆에는 이제 캐릭터 만들기 부분인데, 밑에 프롬프트를 통해서 AI 아바타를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업로드를 통해서 내가 미리 만들어 놓은 그림을 업로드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비디오에는 이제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사진을 하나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지금 사진을 하나 준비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음성 파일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준비해 놓은 파일이 있기 때문에 그 파일을 업로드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의 일부분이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고버스입니다. 요즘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만드실 때 이 파일을 이제 사진과 함께 조합을 해줄 겁니다. 사진과 음성 파일이 완료가 됐으면은 옆에 Generate Video를 눌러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이 다 완료가 됐고요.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버스입니다. 요즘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만드실 때 AI 아바타를 이용해서 영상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AI 아바타 서비스들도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 방주 어벤져스에서 이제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 마지막 부분 굉장히 놀랍지 않나요? 다시 한번 좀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버스입니다. 요즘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만드실 때 AI 아바타를 이용해서 영상 만드는 방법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은 AI 아바타, 네, 지금 그것 때문에 이 문구에서 살짝 어깨를 들썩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서비스들도 지금 출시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지금 방주 어벤져스에서 이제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뭔가 좀 생각하는 제스처를 되게 자연스럽게 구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내가 올린 음성을 분석을 해서 그 감정이라든지 그 문장에 어울리는 제스처를 알아서 취해준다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30초 분량까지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성 파일을 30초 단위로 잘라서 올리시면 되겠죠. 이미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정면으로 나온 이미지가 굉장히 잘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기 전에 이렇게 옆모습으로 된 이미지를 활용을 해봤는데 요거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고버스입니다. 요즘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 만드실 때 AI 아바타를 이용해서 영상, 네, 확실히 정면 얼굴보다 굉장히 부자연스러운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Hedra AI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게 언제 또 유료 버전이 될지 모르니 빨리 이용해 보시고요. 이렇게 완성된 영상은 다운로드를 누르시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영상 파일로, 네, 안녕하세요. 고버스입니다. 요즘 다운로드가 되니까 여러분의 영상에 자유롭게 삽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이런 좋은 서비스가 나오게 되면은 최대한 빨리 영상을 제작해서 업로드를 진행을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한 번씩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